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차트 분석만 해볼게요. 차트 분석하기에 앞서서 우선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지지점에서 사서 저항에 판다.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판다. 거래량이 없을 때 사고 거래량이 많을 때 판다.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때 팔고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산다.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판다. 이게 주식 매매의 가장 핵심이에요. 언제 갈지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몰라요. 주식은 경우의 수를 설정해 두고 대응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할 건데 이 세 개 오늘 볼 거예요. 퀀타매트릭스, 삼진엘앤디, 에이에프더블류. 정확히 뭐하는 회사인지 모르니까 관심 있으시면 기본적 분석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 회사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상장을 해서 저점 대비 팔십이 퍼센트 빠진 회사인데, 이게 신규 상장한 주식이 좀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 올라와 있어가지고 상장을 한 것들은 좀 이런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잘못 건드리면 진짜 이렇게 돼요. 여기 일 층이라고 한 데에서 사가지고 지금 들고 있으면은 육십 퍼센트, 여기서 샀으면은 삼십삼 퍼센트 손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바닥에서 저 지금 이렇게 측정을 해도 이 정도인데, 그래서 주봉으로, 아니 일봉으로 보자면은 우선 지금 우상향 모습이거든요. 지금이 지지점이다. 이거 지켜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우상향 자리를. 그래서 어떻게 갈 것 같냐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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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건 차트 그리는 사람 마음이라 가지고 많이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사천팔백 원. 저는 아마 여기 갈색 라인 지켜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아마 안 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바이오주가 약해가지고 확, 확답은 못 드리는데, 음, 우선 알에스아이가 상다 떴다, 상다. 오랜 기간 동안 여기서 횡보를 해주면서 힘에, 힘을 응축을 했다. 팔 개월, 구 개월 동안. 그래서 저는 여기나 여기까지 보입니다.
지지점에서 사서 인내에서 이런데, 이런데, 이런 데에서 파는 겁니다. 퀀타매트릭스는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지금 오일선 주봉이랑 이십일선 주봉이랑 지금 주가대에 있어가지고 아마 지지해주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 삼진 엘앤디는 음, 얘는 이 초록색 봉 있죠? 아니, 초록색 추세선. 여기가 차원의 문이에요. 여, 여기랑 여기는 다른 공간이다. 그리고 여기가 힘이 많이 모여있다. 그래서 여긴, 여기서 바닥을 찍고 지금 모양을 만들어주는 모습인데, 보면 얘도 지금 눌림목이거든요. 지금 여기 부분에서 올려주거나 아니면은 여기까지, 여기가 맥점이다. 저는 많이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여기, 여기, 여기부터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보입니다. 저는 일반적인 통계 데이터라고 봤을 때 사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를 뚫으면 이제 여기도 이제 또 다른 차원의 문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증시가 반등을 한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다. 여기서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에이에프더블류, 이거는, 이거는 그 저점에서 기간 대칭을 예쁘게 해줬거든요. 여기랑 여기가 지금 기간 대칭이 예쁘게 돼 있다. 여기를 매물 소화를 해주는 봉이 나왔고, 여기 위로 가줄 수 있는 지금 바닥이고 기간, 기간적으로 조정을 다 맞추, 맞춰 보이는 것 같다. 여기를 또 이제 여기를 매물을 소화를 해주고 지금 이렇게 저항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여기 그리고 여기 부분의 지지대 주황색, 여기가 힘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평선들도 여기, 여기에 다 지금 수렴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데에서 사가지고 시간을 기다리면은 수익이 납니다. 이런 데에서 도전을 해야 수익이 나요.
그리고 이제 행복한 고민은 이제 저항을 어디에서 팔지, 여기에서 팔아도 되고 여기 왔을 때 팔아도 되고, 난 좀 더 보고 싶다 하면 이런 데에서 팔아도 되고. 그래서 매수 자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매수 자리가 쌓여야지 대응이 되고 손실폭을 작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